자, 오늘 저수지, 아주 큰 저수지에 왔습니다. 겨울 저수지에 뭐가 있을런지 오늘 통발 가져왔습니다. 겨울에는 원래 고기들이 겨울잠을 자기 때문에 고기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새우가 있으면은 새우를 한번 잡으려고 저 통발 한번 던져 넣어 보겠습니다. 원래는 저수지가 얼지 않아서 통발 넣어도, 여기 큰 고기, 이게 아마 여기 그 변을 보니까 아마 그 수달이 여기 큰 고기를 잡아먹은 흔적이 있네요. 여기도 있죠. 아마 잉어를 잡아먹은 흔적이 있는데, 통발로는 잉어는 못 잡고 통발로 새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새우 잡아서 터가 좋은데 잡아서 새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통발 넣어서 이틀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얼질 않기 때문에 넣어놔도 될 것 같습니다. 통발 두 개 넣어놓고 갑니다. 저수지 굉장히 크죠. 새우든 피라미든 뭐가 사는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수지에 물이 넘칠 때는 이렇게 여기 세상 만물 다 떠내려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소재들을 주워서 또 작품 하는데 한번 이용해 볼까 합니다. 여기 뭐, 정말 별거 다 떠내려옵니다.
좋은 소재들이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야, 여기도 아마 좋은 소재인데 그 담배 피울 때 파이프 같이 생겼죠. 이것도 작품의 소재가 됩니다. 야, 배스가 이 30cm 넘는 배스가 한 마리 이렇게 죽어 있네요. 아, 고기 큽니다. 이야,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 후, 오, 호, 뭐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야, 이걸로 지금 매운탕 끓여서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6마리. 집에 가서 소주 매운탕 끓여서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성체기 때문에 이거는 보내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통발에 들어온 피리 실이죠, 실이. 요걸 장만해서 매운탕 한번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장만해서 매운탕 끓일게요. 통발을 넣어놨거든요. 통발 넣었는데 고기가 한 몇 마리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기가 <laughs> 들어와 있더 오, 장만해서 매운탕 끓여서 한잔 하려고 합니다. 와, 매운탕 한번 보세요. 이 고기 피레미. 와, 까레 봉사한 맛이. 금산 인삼주 최고입니다. 이거 해서 오늘 통발 넣어서 피레미 매운탕 끓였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한잔 합시다. 아, 이거 한번 보세요. 매운탕. 얼큰하게 끓였. 아, 이거 한번 보세요. 매운탕. 얼큰하게 끓였. 와, 진짜 맛있네요. 매운탕 한번 보세요. 고기. 와, 이런 맛이. 시골 라이프 저수지에 통발 아무것도 안 넣고 통발만 넣는데 이렇게 피라미가 들어오더라고요. 이야, 이 맛이.
세상이 가장 편리한 자동차의 대명사, 세계 최초 양산형 자동차 T 모델, 미국 샵 모빌
정말 김치에 그 양파 좀 넣고 마늘 넣고 고춧가루 넣고 이렇게 끓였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2000cc. 타보고 싶네요. 정말 멋있죠.
시골은 진짜 맛이 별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넣으면 맛입니다.
H3 1915년.
이거 한번 보세요. 피라미.
멋집니다.
오, 맛있네.
1926년.
이런 맛을 어디서 느끼겠습니까? 시골에서 저수지에서 통발 넣어서 바로 잡은 고기.
1929년에 모델 A, 1929년 모델 A. 와, 참 고전하죠.
김치 넣고 마늘 넣고 파 넣고 이렇게 끓였는데도 이렇게 맛있네요.
1928년 2800cc랍니다. 와, 나무로.
앞으로 더 맛있는 여러가지 잡아서 끓여가 여러분들과 같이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가 야, 1944년도 뷰익.
까리뽕삼한 맛 정말 맛있습니다.
뷰익은 지금도
있는 그대로 잡아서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타고 가면은 오빠 타. 아, 너무 멋진 차들입니다.
짜고 달고 덥고 그냥 고소한 맛입니다.
1943년 부익 8기통 4.
정말 앞으로도 이렇게 잡아서 자주 한 잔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